이 세상에 눈앞의 것에 연연하지 말라. 눈앞의 이익은 달콤하지만 그 끝은 괴로움으로 물든다. 지혜로운 이는 작고 빠른 기쁨보다 크고 고요한 평화를 택한다. 잠시 빛나는 금보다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를 본다. 욕망은 지금을 유혹하지만 진리는 영원을 가리킨다. 당장의 칭찬에 흔들리지 말고 순간의 손해에 괴로워하지 말라. 지혜로운 마음은 흐르는 강물처럼 조용히 그러나 멀리 흐른다. 눈앞이 아니라 마음을 보라. 그대가 지금 바라보는 곳이 곧 그대의 내일이 된다. 눈앞의 것을 놓을 때 비로소 진리를 볼 수 있다. 지혜로운 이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보이는 것에 매이지 않는다.